월급은 받지만 통장은 텅텅 평생 가난한 사람들의 결정적 특징. 1. 왜 열심히 일해도 돈이 모이지 않을까? 나는 한때 이렇게 생각했다. 월급만 꾸준히 받으면 언젠가는 돈이 모이겠지. 열심히 일하면 경제적으로 안정될 거야. 부자는 특별한 사람들만 되는 거 아닐까? 하지만 현실은 달랐다. 월급날이 지나면 통장은 다시 텅텅 비었고 아무리 아껴 써도 돈이 모이지 않았다. 나보다 적게 버는 사람도 부자가 되는 걸 보며 의문이 들었다. 나는 도대체 뭘 잘못하고 있는 걸까? 그러던 중 나는 부자들이 피하는 가난한 사람들의 결정적 특징을 발견했다. 그 특징을 가진 사람들은 평생 돈 걱정을 하며 살았고 그 특징을 고친 사람들은 점점 부자가 되어갔다. 오늘은 그 차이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한다. 그리고 실제 사례 세 가지를 통해 어떤 행동이 가난을 부르고 어떻게 해야 부자가 될 수 있는지 알려주겠다. 2. 평생 가난한 사람들의 결정적 특징 세 가지. 1. 돈을 벌면 소비부터 한다. 이 돈을 일하는 도구가 아니라 저축으로만 쌓아둔다. 3. 돈을 모으는 것보다 큰 돈을 한 번에 벌 생각만 한다. 이제 실제 사례 세 가지를 보면서 이 습관이 어떻게 사람들의 경제적 운명을 바꾸는지 확인해보자. 3. 첫 번째 특징, 돈을 벌면 소비부터 한다. 사례 1. 같은 월급을 받았지만 결과가 달랐던 김대리와 이대리. 김대리는 월급을 받으면 가장 먼저 소비를 했다. 월급날엔 맛있는 음식과 좋은 술을 마셨다. 새로 나온 스마트폰이 있으면 무조건 샀다. 지출 내역을 따로 기록하지 않았다. 그는 말했다. 월급 받았을 때는 좀 즐겨야지, 그게 사는 재미야. 하지만 문제는 월급이 들어온 지 2주도 지나지 않아 통장이 다시 0원이 됐다. 카드값과 생활비로 계속 빚이 늘어갔다. 결국 그는 항상 돈 걱정을 하며 살았다. 반면 이 대리는 달랐다. 월급이 들어오면 가장 먼저 저축과 투자를 했다. 소비를 계획적으로 하고 꼭 필요한 것만 샀다. 1년 후 그는 종잣돈을 모아 작은 부동산을 구매했다. 그리고 5년 후 김 대리는 여전히 월급날만 기다리는 삶을 살고 있었고 이 대리는 투자 수익을 통해 경제적 여유를 누리고 있었다. 돈이 들어오면 소비부터 하는 사람은 평생 돈이 부족하다. 부자는 돈을 먼저 일하게 만들고 남는 돈으로 소비한다. 4. 두 번째 특징, 돈을 일하는 도구가 아니라 저축으로만 쌓아둔다. 사례 20년 동안 저축만 했던 박 과장 vs 돈을 불린 최 대표. 박 과장은 아주 성실한 사람이었다. 월급이 들어오면 최대한 저축을 했다. 무조건 은행에 돈을 넣어두었고 절대 쓰지 않았다. 하지만 10년이 지나도 큰 돈을 벌지 못했다. 왜일까? 은행에 넣어둔 돈은 거의 불어나지 않았다. 물가가 오르면서 실질적인 자산 가치는 점점 줄어들었다. 결국 그는 돈을 모았지만 부자가 되지는 못했다. 반면 최 대표는 다르게 행동했다.
월급의 일부를 저축하면서도 투자를 병행했다. 주식, 부동산, 사업에 돈을 넣어 돈이 스스로 일하게 만들었다. 10년 후 그는 자산이 수억 원 이상 불어 있었다. 저축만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다. 돈을 가만히 두는 것이 아니라 돈이 일하게 만들어야 한다. 5. 세 번째 특징, 돈을 모으는 것보다 큰 돈을 한 번에 벌 생각만 한다. 사례 3한방을 노리다 실패한 장과장 vs 차근차근 돈을 불린 박사장. 장과장은 평범한 직장인이었다. 그는 돈을 모으는 것보다 큰 돈을 한 번에 벌 생각만 했다. 주식 단타, 로또, 비트코인 단기 투자 등에 목을 맸다. 결국 몇 번의 실패로 모든 돈을 날려버렸다. 그는 말했다. 부자는 한 방에 되는 거 아니야? 하지만 그는 깨닫지 못했다. 한 방을 노리는 사람일수록 돈을 잃는다는 것을. 꾸준히 돈을 모으고 투자하는 사람이 결국 부자가 된다는 것을. 반면 박 사장은 차근차근 돈을 불렸다. 월급의 일부를 꾸준히 투자하며 돈을 키웠다. 한 번에 큰 돈을 벌려는 욕심을 버리고 장기적인 계획을 세웠다. 10년 후 그는 경제적 자유를 이루었다. 한 방을 노리면 한 방에 망할 확률이 더 크다. 부자는 꾸준히 돈을 모으고 안정적으로 불려나간다. 6. 결론, 가난한 사람들의 특징을 버려야 부자가 된다. 당신도 월급을 받지만 통장이 텅텅 비어 있는가? 아무리 돈을 벌어도 모이지 않는가? 그렇다면 지금 바로 이 세 가지 습관을 점검해야 한다. 일돈이 들어오면 소비부터 하지 말고 먼저 저축과 투자부터 하라. 이 돈을 쌓아두기만 하지 말고 돈이 일하게 만들어라. 삼한방을 노리는 습관을 버리고 차근차근 돈을 모아라. 이 세 가지만 바꿔도 당신의 통장은 더 이상 텅텅 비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10년 후 당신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것이다.